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오 절, 마태복음 육 장 오 절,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꼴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십삼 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에, 너희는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렇게 의를 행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어, 우리 사람은 자기와 모든 일이 잘 되도록 하려고 하면 광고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광고를 어느 정도 하느냐에 따라서 물건이 팔리고 안 팔리고 또 사업 성공이 되고 하는 것이 많이 좌우가 됩니다. 어떻게 많이 알리느냐, 알리지 못하느냐, 여기에서 큰 성공과 실패가 좌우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널리 알리려고 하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무슨 행사를 해도 그러하고 상품을 만들어 팔려고 해도 알려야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 명함을 아주 좋게 만들어서 어디든지 다니며 아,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걸 나타내고 살지요. 그래야 다른 사람이 아, 그렇습니까 하고 그만큼 높이고 대우도 하고 그렇죠. 그렇지 않고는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데 자기를 그렇게 똑똑하고 실력이 있고 해도 대우할 수가 없죠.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기에 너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 앞에서 의를 행하지 않도록 해라. 또 구제할 때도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내가 이렇게 사람을 구제하는 일을 한다 하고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구제하는 일을 하지 말아라. 어, 세상에서도 자기가 남에게 구제하려고 하면 손해가 되는데 왜 구제를 하겠습니까? 그 나라에서는 구제하는 일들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구제하면 세금을 그만큼 깎아주고 면제해주고 여러 가지 혜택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여기에서 얼마큼 나는 사회에 환원을 했습니다. 돈을 내놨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큰 혜택이 있기 때문에 에, 그만 그 일을 하게 되죠. 그, 그래서 사람에게 나타내기 위해서 하고, 사람에게 나타내기 위해서 회당에서 사람이 많이 모이는 데서, 거리에서 많은 사람이 오고 가는 그런 자리에서 나는 이런 사람이라 하고 이렇게 광고를 해라. 그래야 모든 사람이 너를 알아주고 높여주지 않느냐 하고 그래야지만은 성경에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면 이미 상을 다 받았다. 내가 남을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데 왜 왼손이 모르겠습니까? 오른손이 하는데도 왼손이 모르게 해라. 자기 몸에 붙어있는 손인데 오른손이 하는데 왜 왼손이 모르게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겠는가? 그렇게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해라. 오른손이 구제했지만은 왼손이 구제한 줄로, 내가 구제한 줄로 생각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라. 그럴 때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아주신다. 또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아라. 오늘날 기도를 하는데도 어, 많은 사람의 청중이 있으니까 아주 말을 잘해야 되니까 말을 아주 고급스럽게 하기 위해서 글을 적어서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 사람을 보고 기도하는지 하나님께 기도하는지 사람에게 기도하는지, 지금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내가 기도한다 하고는 사람을 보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미 자기 상을 받았느니라. 사람에게서 다 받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기도할 때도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해라. 아무도 보이지 않아죠. 사람도 없습니다. 골방에 들어갔으니까 창문도 없어서 다른 사람이 듣도 못합니다. 거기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 보고 내가 기도해라. 그러면 참 하나님이 보고 갚아주신다. 그러면 우리 사람이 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그렇게 하니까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 높임을 받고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미 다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갚아줄 것은 없습니다. 자기는 사람에게서 다 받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때도 구제할 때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사람을 상대해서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는 그런 것을 하지 말고 하나님께 구해라. 하나님께 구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두 번, 세 번 자꾸 그렇게 구해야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고 한 번 구해도 옳은 기도를 했으면 하나님이 그대로 듣고 그 기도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바로 기도하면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성도의 기도대로 하나님이 이루시고 계시는 것을 계시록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게 필요한 것을 내가 두 번, 세 번 자꾸 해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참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수 있도록 하나님을 보고 그렇게 기도해라. 그러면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하고 주님이 기도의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기도는 인간의 욕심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아니고 너희는 기도를 이렇게 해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는 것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은 영원 자존하신 분임을 알고 인정하고 기도하란 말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심을 알고 인정하고 기도하란 말입니다. 하나님은 주권 개별 섭리의 하나님이요, 그 하나님은 목적을 정하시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주권 개별 섭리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내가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하나님께 구해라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이렇게 하늘에 계신 분이요, 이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다. 우리 아버지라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사활의 대속 공로로 이 공로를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우리에게 영생하는 새 생명이 우리 속에 잉태됨으로 우리는 중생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요소가 우리에게 와서 우리에게 새로 잉태되어서 이 요소가 자라가고 있는 그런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요소가 떨어져서 우리에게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의 요소가 연결로, 연결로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우리에게 온 하나님 아버지의 요소, 영생하는 생명인 예수 그리스도가 피와 성령과 진리가 내 속에 왔으니 이것이 하나님과 연결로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이런 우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뜻을 바로 생각하면서 이것을 알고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이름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역사, 하나님이 목적을 정하시고 예정하시고 창조하시고 주권 개별 섭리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 모든 역사를 두고 이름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름이 하나님이 하신 이 역사가 특별히 구별된 것을 구별되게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사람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우리는 이것은 무슨 행동이냐, 거룩이 있는 이걸 구별해 볼 수 있는 이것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목적을 정하시고 목적을 이루시려고 당신이 이렇게 하고 계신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정하시고 예정한 대로 창조해서 주권개별 섭리로 이렇게 하고 계신다. 요것을 믿는 자기가 되어서 요, 요대로, 요대로 하나님이 목적하신 이것이 이루어지도록, 이것이 성공되어지기를 내가 기도해라. 그게 우리는 기도하라고 하면 전부 어, 참 이런 기도보다는 하나님, 내가 무슨 돈이 없습니다. 직장 주십시오. 건강 주십시오. 이런 것만 했지, 참 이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이 기도, 하나님은 당신이 목적을 정하고 목적대로 이루시려고 하시는 역사를 어떤 인간 때문에 바꾸질 않습니다. 양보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 목적대로 그대로 이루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목적 대상의 사람이 됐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이 목적하신 대로의 사람을 만들려고 하고 계시는 이것을 바로 알고 이대로 바로 이루어지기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라. 이걸 원해라. 그러면 세상살이는 어떻게 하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기도하면은 세상의 이 모든 일은 다 잘못되어지는가, 안 되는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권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 위해서 영계도 만들었고 물질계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나 위해서 보존하고 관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데 내가 굶어 죽도록, 못 살도록, 가난하도록, 병들도록 그렇게 하기를 당신이 원하는 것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은 무엇 때문인가? 죄로 말미암아 왔지, 하나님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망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를 영원히 복되게 하기 위해서 하시는 하나님이시지 우리를 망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된단 말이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이걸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세상에서도 어려움이 있으면 아버지 이것 좀 도와주십시오. 이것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 부모는 뭐 어떤 일이 있어도 자기는 없어도 자식 일은 해결해 주고 싶어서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합니다. 자기는 못 먹어도 자식은 먹이고 싶고 자식은 잘 되게 하고 싶고 그런 심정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 아버지신 것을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 우리 아버지라 이것을 알고 믿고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기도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만 위하는 것이냐? 아니요. 하나님 위하는 것이 자기 위하는 것입니다. 참 자기를 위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을 위하는 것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흠없는 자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과 똑같은 생각과 소원과 지식과 뜻을 가지고 사는 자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지체가 되어서 주님의 몸이 되어서 영원히 살기를 당신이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세상에서는 우리는 무지한 자가, 무능한 자가 전지자처럼 전능자처럼 완전자처럼 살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세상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